월 오만 오천 원만 내면 대중교통 무제한, 삼 년 적금 부으면 정부가 최대 십이 퍼센트를 얹어주고 구직 중이면 매달 육십만 원씩 지원해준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청년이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역대급 복지 혜택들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정부는 허리띠 졸라매야 한다고 했거든요. 갑자기 이 많은 돈이 어디서 나온 걸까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어디서 끌어온 걸까요? 이천이십육 년 역대급 복지혁명의 진짜 재원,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핵심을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육 년 청년 복지정책의 실체, 청년미래적금, 모두의 카드, 구직촉진수당까지 정확히 어떤 혜택인지 살펴봅니다. 두 번째, 칠백이십팔조 원 슈퍼예산의 속살, 정부가 말하는 재원 조달 계획이 과연 현실적인지 팩트체크합니다. 세 번째, 적자성 채무 천조 시대의 의미, 이 빚을 누가 갚게 되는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이 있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경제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육 년에 새로 시작되는 청년 복지 정책들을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청년미래적금입니다. 올해 유월부터 출시되는 이 상품은 만 십구 세에서 서른네 세 청년이 월 최대 오십만 원씩 삼 년간 납입하면 정부가 기여금을 얹어주는 구조입니다. 일반형은 납입액의 육 퍼센트, 우대형은 십이 퍼센트를 정부가 매칭해줍니다. 여기서 핵심은 우대형입니다. 중소기업에 새로 취업한 청년이나 저소득 자영업자는 십이 퍼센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 월 오십만 원씩 삼 년 부으면 원금 천팔백만 원의 정부 기여금 최대 이백십육만 원. 여기에 은행 이자까지 더하면 만기 시 약 이천이백만 원을 손에 쥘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자소득세는 전액 비과세입니다. 두 번째는 모두의 카드입니다. K패스를 전면 개편한 대중교통 정액제인데요. 한 달 동안 기준금액을 초과해서 쓴 교통비는 백 퍼센트 환급해주는 구조입니다. 청년 기준 수도권은 월 오만 오천 원, 지방은 오만 원이 기준금액입니다. 쉽게 말해서 월 오만 오천 원만 내면 버스와 지하철을 사실상 무제한으로 탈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구직촉진수당 인상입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를 통해 저소득 구직자에게 지급하던 수당이 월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육 개월간 받으면 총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정말 역대급 혜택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돈이 어디서 나오느냐는 겁니다. 자, 이제 숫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부 예산안 총지출은 칠백이십팔조 원입니다. 전년 대비 팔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역대 최대 규모죠. 그런데 불과 일 년 전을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요? 이천이십오 년 예산은 어땠습니까? 정부는 건전재정을 외치며 긴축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허리띠를 졸라매야 한다고 했죠. 그런데 갑자기 확장 재정으로 유턴했습니다. 일 년 만에 오십오조 원 가까이 지출을 늘린 겁니다. 강남 아파트 한 채가 삼십억 원이라고 치면 약 일만 팔천 채를 살 수 있는 돈이 일 년 만에 추가된 셈입니다. 정부는 이 돈을 어떻게 마련한다고 했을까요? 기획재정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국세 수입을 약 삼백구십조 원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는 삼백구십육조 원까지도 가능하다고 봤고요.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이 전망이 현실적이냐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수 결손 오십육조 사천억 원, 이천이십사 년 세수 결손 삼십조 팔천억 원, 이 년 동안 정부 예상보다 덜 걷힌 세금만 팔십칠조 원이 넘습니다. 삼 년 연속 세수 펑크가 났는데 갑자기 내년에는 세금이 잘 걷힐 거라고요? 정부는 반도체 경기 회복, 수출 증가, 소비 진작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계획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원인은 낙관적 세수 전망에 기댄 예산 편성입니다. 정부는 법인세가 삼조 원, 소득세가 오조 삼천억 원, 부가가치세가 삼조 이천억 원 늘어날 것으로 봤습니다. 경제가 성장하면 기업 실적이 좋아지고 세금도 더 걷힌다는 논리죠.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글로벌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관세 수입은 오히려 일조 이천억 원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중 갈등, 유럽 경기 침체, 중동 불안까지 대외 여건이 좋지 않습니다. 이걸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월급이 삼백만 원인 사람이 내년에는 사백만 원 받을 것 같으니까 미리 사백만 원짜리 생활을 시작한 겁니다. 예상대로 월급이 오르면 다행이지만 안 오르면 어떻게 됩니까? 빚을 내야죠. 실제로 정부가 선택한 방법이 바로 그겁니다. 국채 발행, 쉽게 말해서 빚입니다. 두 번째 원인은 대규모 적자국채 발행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고채 총 발행 규모는 이백이십오조 칠천억 원입니다. 이 중에서 기존 빚을 갚는 차환용을 제외하고 실제로 새로 지는 빚, 순발행 규모가 백구조 사천억 원입니다. 백구조 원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방 예산이 약 육십이조 원입니다. 국방 예산의 일 점 칠 배를 새로 빚내는 겁니다. 매년 이 정도씩 빚을 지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채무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가채무는 천사백십오조 원으로 예상됩니다. 지디피 대비 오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건전재정의 마지노선으로 여겨지던 오십 퍼센트 선이 무너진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적자성 채무입니다. 국가채무 중에서도 국민 세금으로 갚아야 하는 빚을 적자성 채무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육 년에 사상 처음으로 천조 원을 돌파합니다. 정확히 천이십구조 오천억 원입니다. 세 번째 원인은 이자 비용의 급증입니다. 빚을 지면 이자를 내야 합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채 이자로만 삼십육조 원 이상을 지출해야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십니까? 올해 교육부 예산이 약 백조 원입니다. 이자만 내는데 교육 예산의 삼분의 일 이상이 들어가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계속 늘어난다는 겁니다.
국회 분석에 따르면 국채 이자 비용은 연평균 팔 점 칠오 퍼센트씩 증가해서 이천이십구 년에는 사십오조 원에 육박할 전망입니다. 이걸 가계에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월급의 상당 부분을 대출 이자 갚는 데 써야 하는 상황인 거죠. 이자를 내고 나면 정작 써야 할 곳에 쓸 돈이 줄어듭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구축 효과라고 부릅니다. 정부가 돈을 많이 빌리면 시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고 금리가 오릅니다. 기업들도 돈 빌리기가 어려워지죠. 투자가 위축되고 일자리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이자 가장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이 빚을 누가 갚느냐는 겁니다. 지금 청년들에게 복지 혜택을 주기 위해 빚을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빚은 결국 지금의 청년들이 중장년이 됐을 때 갚아야 합니다. 아이러니하죠. 더 심각한 건 인구 구조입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입니다. 지금도 생산 가능 인구는 줄어들고 고령 인구는 늘어나고 있습니다. 세금 내는 사람은 줄어드는데 복지받을 사람은 늘어납니다. 여기에 국가채무 이자까지 갚아야 합니다. 미래 세대의 부담이 눈덩이처럼 커지는 구조입니다. 이런 일이 처음은 아닙니다. 역사를 보면 비슷한 패턴이 반복됩니다. 일본을 보시면 어떨까요? 일본은 천구백구십 년대 버블 붕괴 이후 경기 부양을 위해 대규모 재정 지출을 했습니다. 국채를 계속 발행했죠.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일본의 지디피 대비 국가채무 비율은 이백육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자 갚는 데만 예산의 상당 부분이 들어가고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경제가 장기 침체에 빠졌습니다. 물론 한국과 일본은 다릅니다. 하지만 빚으로 복지를 늘리는 구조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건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부의 계획은 뭘까요? 정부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청년들에게 투자해서 경제활동 참여를 높이면 세수가 늘어나고 선순환이 된다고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문제는 이 선순환이 실제로 일어나느냐입니다. 세수 전망이 삼 년 연속 빗나간 정부의 낙관적 계획을 그대로 믿어도 되는 걸까요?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청년복지정책은 분명히 역대급입니다. 청년미래적금으로 최대 이천이백만 원, 모두의 카드로 교통비 절감, 구직촉진수당 월 육십만 원. 혜택만 보면 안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재원은 낙관적인 세수 전망과 대규모 국채 발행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칠백이십팔조 원 슈퍼예산, 적자성 채무 천조 원 돌파, 지디피 대비 국가채무 비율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숫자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돈은 현재의 세금이 아니라 미래에서 끌어온 겁니다. 누군가는 갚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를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청년미래적금, 모두의 카드 등 본인에게 해당되는 정책이 있다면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정책이 있을 때 활용하는 게 현명합니다. 두 번째, 장기적인 자산 관리 계획을 세우시면 좋겠습니다. 국가채무 증가는 결국 세금 증가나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산 투자와 실물자산 비중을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 재정 관련 뉴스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세수 실적, 국채 금리, 환율 변동 등을 주기적으로 확인하시면 경제 흐름을 읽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육 년 청년 복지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대급 혜택이 반갑기도 하지만 재원 문제가 걱정되기도 하실 겁니다. 청년미래적금 가입하실 계획이신지, 이런 확장 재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